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화면에 보이십니까? 전북 부안에 행안면이 있습니다. 이 행안면에 유권자가 아니고 거주하는 사람이 2038명입니다. 거주하는 사람이. 그런데 6월 3일 본선거가 치루어지기 전에 사전투표를 한 사람이 무려 3,132명입니다. 이거는 거주인은 2024년 행정안전부 자료고 사전투표 3,132명이라는 것은 표에서 보다시피 중앙선관위의 공식적인 데이터입니다. 유권자도 아니고 거주민이 2038명인데 사전투표만 3,132명이라는 이 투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무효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국가라면 마땅히 6.3 선거를 무효화시키고 재선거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정신 나간 제정신이 아닌 놈들이 과연 그럴 것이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해야 합니다. 그래서 6.3 대선에는 100% 다 투표해서 이 악마들의 술책을 꺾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리고 사전투표 명백히 잘못된 것 다시 치러야 합니다. 사전투표한 사람들 모조리 다 한 명 한 명 신분 확인하고 새로 투표를 해서 그것을 반영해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2038명이 사는 거기에서 사전투표 3132명이 가능하냐? 관내 사전투표만 2400여 명이 어떻게 가능하냐? 아시다시피 자기 여동생도 아니고 자기 남편을 신분증을 가지고 투표하고 지가 투표하고 이것이 가능한 것이 이 나라입니다.
여자가 남자의 신분증으로 신분 확인을 하고 투표를 하는데 묘하게도 이 여자가 누구냐? 신분 확인하는 선거 종사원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주민등록증으로 가능하고 운전면허증으로 다시 가서 가능하고 학생증으로 가능하고 한 명이 여러 번씩 투표를 가능하니까 사전투표 3132명이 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지금 중국이 온갖 술책으로 대한민국을 집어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얼마 전에 한국인에 대해서 무비자 입국을 허용한다 했습니다. 그럼 왜 이런 조치를 내릴까요? 중국인들도 무제한으로 무비자 입국을 가능하도록 해라. 이것을 압력을 넣은 것이고 지금 대한민국에는 무비자로 입국이 허용되고 있습니다. 중국인에 대해서 말입니다. 아시다시피 외국인은 지방선거는 가능하지만 총선과 대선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중국인이 자기가 인터넷에다 SNS에 자기가 1번 찍었다고 이것을 인증샷을 올리는 것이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주민이 2038명인데 사전투표 3132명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다음. 자, 여기 보십시오. 거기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이 뭐냐? 지금 기자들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관리 참관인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가운데 동그라미 친 것을 확대해 보았습니다. 누구가 기표된 투표지가 있습니다. 이것이 봉투에 이미 들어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2016년에 우편 투표에다가 아무도 기표하지 않았는데 그냥 봉투가 열려 있었다는 그것만으로, 그것도 여러 장도 아니고 5장이 열려 있었다는 이유로 대통령 선거를 무효화시키고 재선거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선관위 저놈들이 부정선거 조작위원회가 확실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누구가 찍혀 있다는 걸 보고 선관위에서 뭐라 하느냐? 이거 자작극 아니냐? 경찰에 신고해서 수사를 의뢰하겠다. 야, 이 개새끼들아!
야!
이게 어떻게 자작극일 수 있나, 이 빌어먹을 놈들아! 그것뿐입니까? 인천 남동구의 중복투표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런데 아까 드린 말씀대로 무엇이 가능하냐? 자, 학생증 가능합니다. 유효기간이 지난 것도 가능합니다. 한 사람이 주민등록하고 그 다음에 운전면허증을 하고 학생증으로 하고 여러 번 가능하도록 지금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왜 이것이 가능하냐? 투표소에는, 사전투표소에는 종이 명부가 없습니다.
명부가 없어요.
명부가 없기 때문에 얼마든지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해도 들어먹질 않아요. 이 돌대가리 새끼들이. 지난 2023년 하반기에 선관위에서 대한민국 혈세를 들여서 선관위원들과 그리고 정당 관계자 이런 사람들을 해외 연수시켰어요. 선거 제도를 보고 오라고.
그게 있어도 안 되는 게 이게 안에 그게 있어도 안 되는 게 이 자체 안에 아까 내가 말했던 링이 빠가가지고 내가
그 나라 중에 대만이 들어있었습니다. 대만은 어떤 선거제도냐? 아시다시피 사전투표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만에서는 당일 바로 현장에서 투표하고 현장에서 개표합니다.
링이 빠가가지고 그래서 그게 있어도 안 돼.
그것도 수개표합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개표할 때는 모든 사람이 원하는 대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동영상도 찍을 수 있고 마음대로 관리 참관할 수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런데 대한민국 어떻습니까? 저 선관위인지 조작선거관리위원회인지 지난 4.15 총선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인천 연수에서 너무나도 많은 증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못 찍도록 했습니다. 양산을에서는 저울을 가지고 평방 1평방미터당 120g짜리가 아니고 평방미터당 150g짜리 투표가 나와서 이거를 찍으려고 했는데 이거를 사진을 못 찍겠습니다.
오늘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찍으시면 하시고, 그리고 삼각대를 사는 거 보니까 이렇게 사면 안 돼.
그 인간들이 지금 대법관이고 또 그런 인간들이 선거관리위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것도 못 쓰고 이것도 안 돼. 차라리 이거 살 것 같으면 2만 원짜리 이 세원생가에서 2만 원짜리 하나 사는 게.
그래서 요 모든 것들을 다 모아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끝나고 요 옆에 세원상가 내하고 가요. 세원상가 요 옆에 종로에 그 2만 원짜리 차라리 사는 게.
대한민국 21대 대선은 무효다!
이것도
무효다!
무효다!
사놓고
이렇게
무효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담아서 구호로 외치겠습니다.
아예 좋은 거 사든가 아예 나쁜 거 사든가.
법대로라, 법대로!
법대로 하라, 법대로!
선관위원장 지금 당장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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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리투표 이중투표에 이번에는 속풀이 투표에 이어서 밥그릇 투표가 나왔습니다. 사전투표는 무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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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드러났다. 사전투표 재투표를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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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에게 말합니다. 너희 제명은 사기죄, 모두 투표하여 사기꾼을 심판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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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사자범은 구속이 사법정의입니다. 찌틀러를 깜빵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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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여러분, 카드 돌려.